존경하는 이백이십만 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김연 의원입니다. 코로나십구가 다시 확산되어서 마음이 매우 무겁습니다. 선별검사소와 치료, 그 우리 치료 현장의 연구원과 의료진 여러분, 그리고 코로나십구 방역에 애쓰시는 양승조 도지사님과 김지철 교육감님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본의원은 지역 의료 체계를 강화하고 공공의료 확충을 위해서 의과대학을 신설하고 지역의사제 도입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이천십구 년에 지역별 의료통계에 따르면 국내에서 활동하는 의사는 한의사를 포함해 약 십만 오천육백 명입니다. 어, 그런데 인구 천만, 어, 천 명당 이 점 사 명꼴인데 오이시디 회원국의 평균 삼 점 사 명과 비교해본다면 약 칠십 퍼센트의 수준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국내 의료 기반이 매우 취약, 어, 취약한 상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그뿐만 아니라 국내 활동 중인 의사 분포를 살펴보면 활동의사 중 약 오십삼 퍼센트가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는 상태이고 나머지 약 사십칠 퍼센트가 비수도권에서 활동 중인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수도권과 비수도권 사이에 의료 격차가 매우 심각한 상황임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충남의 경우는 인구 천 명당 활동의사가 일 점 오 명으로 오이시디 평균의 절반에도 못 미치고 있고 수도권 평균이 이 점 사 명보다도 현저히 낮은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 적절한 시기를 받지, 어, 시기에 치료를 받지 못해서 사망하는 환자 수를 나타내는 치료 가능 사망률이 인구 십만 명당 육십팔 점 삼 명이라는 안타까운 결과를 보이기도 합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의료 인력의 불균형한 분포는 만성적인 의료 공백과 의료 격차로 이어지게 되며 의료 취약지를 형성하게 되고 지역 주민이 외부 의료 서비스에 의존하게 되어서 결국은 도민의 건강과 생명을 위협하는 요소가 된다고 충고하고 있습니다. 이를 증명하듯이 지역별 의료이용 통계연보는 매년 충남 도민 중 약 백칠십이만 명 정도가 타 시도에서 의료 서비스를 이용하는 것으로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충남은 비수도권 광역지자체 중에서 지역거점 국립대학에 의과대학이 없는 유일한 지자체입니다. 상급 종합병원도 대부분 북부권에 밀집해 있어서 충남 내륙과 서남권 지역의 의료 공백은 심각한 상황입니다. 게다가 도내 네 개 의료원은 전문 의료인의 구인난과 의료 역량 강화에 한계를 보이고 있습니다. 본의원은 이러한 문제를 예방하기 위해서 지역 거점 국립대학교에 의과대학을 신설하고 국립대 의대 정원의 약 오십 퍼센트 이상을 지역의 공공병원 의대에 병원에 의무적으로 복무하게 하는 지역의사제를 도입해서 공공의료체계를 강화할 것을 제안합니다. 정부는 지역의료체계 강화와 공공의료 확충을 위해서 이천육 년부터 삼천오십팔 명으로 동결되어져 있었던 의대 정원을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최대 사백 명씩 증원시켜서 십 년간 한시적으로 운영하고 전문의 사천 명 정도를 양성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어, 이에 따라서 비수도권에서 국립대의 의, 그 의과대학이 없는 지역인 경남과 어, 경북과 전남은 지자체가 나서서 우리 지역의 어, 국립대학의 의과대학을 신설해달라고 촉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충남에서도 국립대인 공주대학교가 예산 캠퍼스에 의과대학 신설을 요청하고 나섰습니다. 실제 공주대 예산 캠퍼스에 의과대학이 신설된다면 내포에 약 백육십 개에서 이백 병상 정도의 종합병원을 유치할 수 있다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여기에 지역의사제도를 도입하게 된다면 네 개 의료 지역, 어, 그 지역, 의, 지방에 있는 우리 의료원이 겪고 있는 의사 구인에도 매우 도움이 될 것이고, 지역 내의 중증 필수 의료 분야에 의료 인력을 안정적으로 공급하게 됨으로써 의료 취약지인 내륙과 서남권의 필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존경하는 양승조 지사님과 김지철 교육감님, 얼마 전부터 우리 충남은 민간공항, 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 지방은행이 없다라고 하는 삼무광역지자체가 불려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이제 국립대학에 의대가 없는 사무광역지자체라는 자주 섞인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만성적인 의료 취약지 문제 해소를 위해서 지역 거점 국립대학인 공주대의 의과대학 신설과 지역 의사제 도입에 집행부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기대하면서 오 분 발언을 마치고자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